오늘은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네요. 아침 일찍 또 잠이 깨어서 돌아가기 전에 여기 수빅조 영상을 한번 또 찍어보네요. 음, 체형에서 키우는 강아지 두 마리, 누렁이와 검둥이. 저기 앞에 파란색 대문이 이 년 전에 살던 어, 집이죠. 출근들 하시나 보네. 비가 왔는, 비가 와가지고 물이 다 꼬마에도 있고 트라이시클도 다시 다니고. 어, 이 파란 짝대기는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장인댁에는 나무로 만들어진 게 있더니 여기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하는 건가 본데요. 딱 깔끔하게 돼 있네요. 어. 필리핀들은, 필리핀 사람들은 이렇게 옷을 저 꼭대기에다 매달아 놔요. 그래서 예, 세탁소, 한국 세탁소에서 쓰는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올려서 꺼내는 거겠죠. 아마도. 아마도가 아니라 맞습니다. 와이프는 절대 못 찍습니다. 화를 내기 때문에. <laughs> 아이들만. 우리 아빠는 우리 애들 제일 사랑하는 거 알지? 어, 맞아. 한국으로 가는 마지막 날인데 갑자기 비가 막 쏟아지네요.
아와. 비 오는 거 찍으려다가 밖에 나오다가 문을 찧어, 발에 문 찧어가지고, 아이고 아파. 응? 찍으려고 하니까는 또 조금 수가 그치, 그치기 시작하네. 아. 건너편 집에는 예전에는 담벼락이 없었는데 지금 담벼락 그래도 세 칸을 올려놨네요. 어. 빗소리가 그냥 액션! 손님 무엇을 사러 오셨어요? 예? 어느 거요? 그게 뭔데요? 어? 그거 사시려고요? 돈 있어요, 아가씨? 네? 돈이 어딨어요? 돈 보여주세요. 돈 어딨어요? 오, 거기 돈 있어요? 어? 그거 떼드려요? 그거 좀 떼주세요. 아, 우리는 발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얼만데요? 이게 얼마예요? 마카노. 어? 오 초? 텐 페소야? 에잇? 에잇이 오 초야? 에잇 페소? 어? 말라만? 어? <laughs> 에잇 페소예요? 그거 무슨 과자예요? 무슨 과자예요? 말이 이상해요.
아빠는 못 알아들어?
왜 몰라? 영어는 알지. 크리스피 파타타.
으,
어? 아무튼간 과자지.
으.
어떤 걸로 만든 과자인지는 모르지만은.
감자로 만든 과자.
아, 여기 써있구나. 포테이토. 감자로 만든 과자예요? 너 맨날 과자만 먹지? 어? <laughs> 앉아서 먹어.
엄마 이거 남았어.
어, 앉아서 먹어.
세 개 남았어.
응.
이거
뭘 또 사요? 어?
한 개. 엄마가 이거 오늘 샀어. 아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사탕.
이거?
어, 어.
이거? 아빠도 몰라. 무슨 사탕인지.
응.
자,
엄마 마시멜로 그거.
머시멜로?
마시멜로 세 개.
오, 또 비 온다. 또 비와. 또 비와.
세 개.
자,
오늘 세 개.
알았어요. 자, 이걸 받으세요.
세 개.
돈은 여기다 넣고. 마시멜로 세 개.
다시 얼른 사야 돼.
음. 마르코, 세 개. Isa dalawa tatlo. 네가, 어? 이모네 가게를 다 뽕빠를 내는구나. 어? 저 위에 텔레비전도 있고, 어? 지금 둘째 조카가 아파가지고 댕기열 걸려서 병원에 입원한 것 때문에 잠시 휴업 상태네요. 어. 어. 여러 가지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봉투로 뜯어서 팔죠. 제가 십일 년 전에 처음에 왔을 때는 아, 그 요구르트 병에 식용유 파는 거 보고 정말 정말 충격이었어요. <laughs> 요구르트 병 안에다가 어? 식용유를 팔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모르겠네. 여기는 그렇게는 팔고 있진 않네. 예? 얼음은 따로따로 해가지고 하나씩, 얼음은 이렇게 봉지 얼음으로 해가지고 파는, 팔고는 있는 것 같던데, 어? 어, 가정에, 필리핀 가정에 냉장고들이 웬만한데, 어? 중산층 아니고서는 서민들은 냉장고를 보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얼음도 그렇게 팔고 있고, 그렇죠. 음? 밑으로는 여기 술들이 있네요. 아까, 어, 엊그제 댓글 보니까는 레드불이 그립다고 하시던 분이 있는데, 레드불이 제가 맥주인지 어떤 내용인지 그 술을 안 마셔가지고, 어? 이거 보면은 이거는 엠파이어, 아니 모르겠네요. <laughs> 라이트 뭐 있고. 제가 또 애청하는 채널 중에 필리핀 백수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여기 계셨으면은 상당히 좋아했을 것 같네. 어. 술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 아, 미스터원님도 마찬가지고요. 어. 필브로님은 술을 드시는지 안 드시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어. 영상, 영상 시청 결과로는 그런 말은 안 나왔으니, 어? 술 드시는 내용은 하나도 없으셨거든. 예, 가방을 미리 딱 오늘 좀 이따가 출, 한국으로 다시 가니까 출발하려고 하거든. 준비를 해놨네요. 예. 어, 냉장고에 냉동실, 아, 얼음 여기다 넣고 파는구나. 어? 아이스크림도 팔고, 아이스크림 메론? 어? 거기 이게 첫째 큰 조카입니다. 쌍둥이. 예. 나중에 다 가면은 편집해서 올리면은 추억이 되는 거죠.
오! 물이 막 차오르고 있어요. 과연 오늘 한국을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아이, 강아지들 이거 물에 잠기겠는데? 어. 얘네들 좀 올려야 되겠는데요. 좀 이따가 말해가지고. 어, 물이 막 차오르고 있네. 배수구가 다 막혔나? 어? 앞으로 나가서 촬영을 할 수가 없네. 어. 필리핀의 비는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같아요. 어? 아까 전에 또 안 오더니만 또 왕창 쏟아지더니 물이 금방 이만큼 차오르네. 우궁. 필리핀의 마지막 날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필리핀에서의 마지막 지금 이제 식사를 하고 있어요. 우리 공주님, 우리 아들 다 핸드폰 중독자의 큰일이야. 등 좀 그만 긁고 아저씨. 응. 어이, 예쁘니? 응. 쌍둥이 형제들 똑같이 생겼어요. 볼 때마다 누가 누군지.
키를 보면 알아.
키 보면 알아? 오, 똑똑한데. 우리 박재서가 제일 맛달리노야? 응?
아빠가 그래야지.
아저씨, 여기 좀 보세요. 게임 중독자. 어? 머리카락 좀 똑바로 하고. 어? 어? 아, 오늘은 완전 지수가 더 예쁜데? 오빠 빵이시야. 니네 오빠 왜 이렇게 오늘 못생겼어?
내 머리가 너무 튀어나와서 그래.
어, 어, 오늘 완전 나간다, 우리 공주님.
Pango yan eh, pango.
어? 그러니까, 응.
엄마 안 돼.
Pango kaya, di ba? Sino pango?
응. 엄마보다도 더 예쁜데,
Sino pango?
엄마는 지금 머리가 너무 산발이어서 못 찍겠어. 어. 화장 중이야.
Di ba?
열, 열심히, 어? 열심히 메이크업 중이셔서, 어? 공항으로 갈 차가 왔습니다. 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장화 신고 건너왔네요. 아이들은 이제 차에 탔고, 어, 거기, 어? 좀 있으면 공항 갈 거야. 어? 아, 빗줄기가 갑자기 다시 세지네요. 물 차기 전에 와이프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화장하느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여자들이랑. 어디 가세요? 한국 가세요? <laughs> 여기서 사시지 왜? 어?
아빠 이거
열심히 또 게임 중이신.
아닌데.
유튜브 보고 있어. 아직 와이파이 터져?
응, 응.
어? 그 저기 조카 녀석도 핸드폰 삼매 중이고. Ano mo, 마르코?
그래.
유튜브. 네, 유튜브 중독자들. <laughs>
나는 안 해. 나 아빠 내 핸드폰.
이모부가 사준 이어폰, 무선 이어폰 잘 꼽고 쓰고 있네요. 어.
아빠가 사준 거잖아.
아, 마사야? 헤드셋? 어? <laughs> 엄마가 안 나오세요. 어? 한 시에 간다고 그래서 딱 한 시에 나오려고 그러나 빨리 비 안 올 때 나오지. 어?
왜 이렇게
여기가 원래는 처형네 가게 앞인데, 응?
띠따랑 뽀뽀하. 아니, 띠따. 위에 엄청 위에는 괜히
잠시 휴업 중.
아파서 미코가
응. 미코, 꾸야 미코가 아파서, 그지? 어? 누구 제일 사랑하세요?
아빠가
어? 누구 제일 사랑한다고?
아빠 아빠가
<laughs> 여기 봐봐요. 아빠랑 언제까지 살아요?
응?
어? 언제까지 사랑해?
할아버지 때까지
<laughs> 몇 살까지 아빠랑 같이 살아?
사진 때까지.
<laughs> 이게 세뇌 교육의 <laughs> 필요성이죠. 자, 이제 타십니다. 어? 자, 외할아버지, 자, 승차하시고, 자, 엄마도, 엄마도 이제 타시고, 저기, 이모도, 어?
엄마 엄마 뒤에 앉아. 엄마 뒤에.
다다도, 어?
예수야, tita, bye-bye.
<laughs> 바이바이.
여보.
<laughs> <laughs> 문 안 닫힌 것 같아. 자, 오케이.
Laki pala nito, kuya na. Kasya, oh.
자, 이제 출발합니다.
Dito na ba lahat ng bagahe ko?
박지수 여기 똑바로 앉아. 어. <laughs> Crying 울어. <laughs> 울었어 이모 아까. 오케이. 아, 아.
Okay na po, okay na.
Go go airport. Bye bye.
여보, 가방.
거기야.
어메?
괜찮아요? 어?
괜찮아, 나 다시 십이월 다시 오.
<laughs> 네.
와야 돼요.
우와, 작은 강아지.
저, 저는 안 올 겁니다. 어?
예수야, 슬퍼 안 해? 어. <laughs> 왜?
<laughs>
아까 티타지야 울었어.
어?
아까 티타 울었어.
전혀 안 슬픈 얼굴이에요. 기쁨의 표정입니다. 어? <laughs>
아, dala mo yung belt bag mo pa? Oo. Cellphone mo.
잔소리꾼 엄마의
Joshua, mamaya pag pauwi na kayo dito na.
말이었습니다.
Ay, oo. 여보, 이거 갖고 와. 여보, 갖고 와. Thank you.